오늘은 날먹타 몇 편이야? 삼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운이 안 좋아요. 아니, 어떻게 제일 많이 찍힌 조회수가 십일 회야. 구독, 좋아요 좀 눌러줘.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앞으로는 성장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편집을.
자, 끝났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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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줘. 줘. 또 떨어졌다.
아, 어떡하지, 신랑? 이게 아직 안 끝났어. 노연복이. 좀 더, 더 해야 돼.
아니, 얼마냐 내가 그렇게 못할까?
이거 수, 순서대로 놨어요. 순서 엉키면 나중에 못 맞춰요, 신랑. 아휴, 이거 못 가져가요. 덜, 덜 했어.
아, 제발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힘들다.
화지지. 이렇게 주는 거 아니야. 근데 일단 삼백까지 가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분량이 안 나왔냐? <laughs> 분량이 너무 안 나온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말이 없이 올라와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부터 말이 있겠습니다. 바로 하나, 바로, 바로 말하자마자 떨어져 버렸네. 제가 어제 그때 인사법 만들어 온다 했잖아요. 인사법을 까먹고 생각을 못했어요. 이거 다음 편에 인사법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는 비스포크 에이아이와 삽니다.
제 큐 앤 에이 때 제 본명과 손캠 큐 앤 에이 <clears throat> 제가 구독자 열 명일 때 손캠 공개하고
마사지는 내 취향. 세라젬 파우즈 쓰는 새로운 시대. 세라젬
오십 명일 때 뭐하지? 오십 명일 때 마스크 쓰고 얼굴 하겠습니다. 오십 명일 때 열 명 때는 손캠을 하고 오십 명일 때는 마스크 쓰고 얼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니 다음 편에 할 만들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안 지인이 없거든요. <laughs> 좀 생각해야 됩니다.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생각하면. 그래서 늦을 수가 있어요. 야, 늦어서 늦을 수가 있어요. 양 기다려 주셔야 돼요. 늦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나 오늘 왜 이렇게 분량이 안 나오지? <clears throat> 자, 육십까지 일단 갈 건데 열 명대 손캠입니다. 열 명대 뭐라? 열 명대 왜 얼굴 안 하시나요? 이러면 안 돼요. 마스크 쓰고 얼굴 할 거예요. 얼굴에서 그래요. 육십 넘었네 어느새. 안녕히 계세요. 다음번에 분명 만들어 오겠다. 네. 아, 이거 아니지. 네. 이름. 영상에서 쓸 이름 다음에 꼭 만들어 오겠다. 이름이래. 인사법을 다음에 꼭 만들고 오겠다. 하하. 하. 바이요.